이어 오늘 영화의 주연 배우들이 등장하고
아니 아니 아니
슈퍼스타 K 너무너무 잘 보고 있고요. <laughs> 크리스티나 씨 반갑습니다.
스무 개 극장 무대 인사를 다닌 것 같은데 오늘 제일 떨리네요.
유도는 마음속
무대 인사에 이어 영화가 시작되고 탑포도 관람석에 앉아 제대로 영화 관람.
노래하는 애들이 연기하는 거 보시고 좀 기특하셔가지고 음. 스타 시사회에 초청해 주신 게 아닐까.
아. 시사회가 끝나고 그 여운을 만끽하고 있던 중 탑포에게 찾아온 특별한 한 사람, 영화배우 김윤석과의 만남.
잘 보고 있습니다. 촬영을 하러 가도 잠깐 쉴 때는 여러분들 얘기밖에 안 해요. 아. 유아인 씨는 뭐 말할 것도 없고, 김혜수, 어이구. 전지현, 이정재, 전부 모이면 다 슈퍼스타 K 누구를 믿느냐?
저희겠지요? 원래 되게 나빠 보이셨잖아요. 근데 딱 선량한 느낌이 막.
네. 영화에서 썼던 그 안경, 아. 고등학교 교사 역할이라.
얌마 도안드. 얌마 도안드!
아. 평소에 너무 팬이어서 대사까지도 다 외우고 있거든요. 외람되지 않으면 제가 대사를 한번 해봐도 될까요?
아, 저 연기하는 것도 봤으니까? 연기하는 것도 봤으니까?
지난주에 저희가 드라마 미션을 했었는데요. 감정이나 표현하는 방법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
왜 또 니콜라스가 안 왔구나.
정말 다 보시는 거예요.
미인이 너무 좋았고, 레이디 가가, 아. 동경소녀, 아. 개똥벌레.
아.
감사한 마음에 즉흥 공연.
초반 화음이 좀 안 맞았어요. 구십이 점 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끝까지 좋은 노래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스크린 속 스타들과의 만남으로 제대로 사기 충천한 탑포. 그렇게 알찬 하루를 마무리했다.